내가 어제 게임 이겼단 말이야, 그거에서.
자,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. 오늘은 전학생이 왔어요. 들어오게.
야, 정말 저까지도 생겼다.
저 얼굴 봐, 진짜 못생겼어.
야, 저거 뭐냐, 돼지 새끼.
강호동 닮았어.
안녕하세요, 뚱이에요.
<laughs> 지가 뚱이래. <laughs> 야, 뚱이면 사랑해요 대오지 그래?
저 새끼 똥이네, 씨발 중2병 새끼.
사랑해요?
닥쳐!
봤냐? 이게 뚱이의 클래스라는 거야. 내가 초콜릿을 팔 땐 사랑해요라고 외쳤지만 난 사랑하지 않았어. 왜냐면 난 그 사람한테 심한 욕을 들었거든. 너무 못생겨서 죽어버렸대.
아유.